외식적인 믿음, 시온산 박희엽. 외식적 믿음은 교회에 출석한 것으로 신앙을 대신하고 기도와 경건의 모양으로 믿음의 깊이를 감추려는 어리석음입니다. 외식적인 믿음은 말씀을 듣는 데는 익숙하지만 그 말씀이 삶을 찌르며 연단으로 다가오면 조용히 피하려는 자들입니다. 외식적 믿음은 입으로는 주님을 높이는 듯하지만 마음속 보좌에는 여전히 자신의 욕망이 앉아있는 상태입니다. 외식적 믿음은 손을 높이 들어 찬양하고 감사하지만 이웃의 눈물과 가난한 자의 아픔 앞에서 그 손을 오므리는 것입니다. 외식적 믿음은 성경의 지식은 차고 넘치지만 그 진리 앞에 자신을 부인하지 못하고 자기 중심적인 믿음을 보입니다. 외식적 믿음은 기한을 정한 육신의 금식을 하면서도 진리의 말씀을 먹지 못하는 것이 곧 영적 금식임을 모르는 자들입니다. 외식적 믿음은 겉으로는 거룩하고 정결해 보이지만 속사람은 남을 정죄와 판단, 교만으로 가득 찬 회칠한 무덤과 같습니다. 외식적 믿음은 예배당 안에서는 거룩한 척 찬양하고 기도하지만 교회당을 나오는 순간 바로 세상과 타협하고 손을 잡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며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심을 절대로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눈물보다 그 중심의 진실함을 보시기 때문이며 가시적인 열심보다 겸손하게 말씀에 순종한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제 안에 외식적인 믿음을 드러내 주소서. 십자가 앞에서 정직히 회개하게 하시고 먼저 낮아지는 은혜를 주소서. 겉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이 변화되게 하시고 사람의 눈을 의식하는 삶이 아니라 주의 눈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소서. 성령님, 성령님의 사랑의 향기로 저를 빗어주소서. 이슬처럼 맑고 영롱한 진주 목걸이를 만들어 나의 목에 걸어주소서. 항상 싱그러운 믿음의 닷을 세우고 참 사랑을 베푸는 삶이 되게 하소서. 삶에서 나의 입술이 꽃술처럼 아름답게 피어나게 하시고 외식의 옷을 벗고 그리스도로 옷 입어 복음을 나누며 살게 하소서. 주 안에서 황금빛 사랑의 열매인 복음이 영원히 피어나게 하소서. 내 안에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 이웃과 세상에 나누는 삶을 허락해 주소서. 이제는 마음으로 믿어지고 입술로 고백하오니 샤론의 향기가 내 안에 피어나 거룩한 당신의 사랑을 나누며 살겠나이다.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누가복음 7장 6절의 말씀입니다.